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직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평범한 직장인이라면 하루빨리 재테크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대부분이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중후반의 나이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프리랜서인 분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이 직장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공삼공 직장인의 재테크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이천십오 년 작은 중소기업에 인턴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원했던 영화사에 취업했다는 기쁨도 잠시, 인턴이었던 저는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작고 소중한 월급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영화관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절 받았던 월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의 알바비에 비해 큰 돈이라고 느꼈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회사를 다니던 또래 여직원과 대화를 나누던 중 월급에 큰 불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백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뚫고 입사해 에이스로 활약하던 직원이었는데요. 저랑은 나이가 비슷하다 보니 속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 친구는 업무량에 비해 월급이 너무 적다는 이야기를 종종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었던 그 직원의 월급은 인턴인 저보다는 많지만 다른 업계에 종사 중인 친구들에 비해서는 턱없이 적긴 했습니다. 저는 백삼십오만 원을 받아 말 그대로 생활비로 쓰다 보니 손에 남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 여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데이트 비용도 만만치 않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대학생 시절과 크게 다르지 않은 소소한 데이트 위주였음에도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월급은 적기는 했습니다. 그 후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더라도 어느 정도의 경제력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은 저는 좀 더 확장된 일을 할 수 있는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연봉을 높이긴 했지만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적은 연봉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저는 재테크를 해야 하는 이유를 찾았습니다. 애초에 연봉이 높거나 가진 자산이 많은 경우라면 사실 재테크를 빨리 시작하지 않더라도 충분한 자산 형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월급이 적은 직장인이라면 하루빨리 재테크를 공부하고 재테크를 하는 게 유일한 돌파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세 통계 연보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직장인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삼천칠백사십사만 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연봉이 일억이 넘는 근로자도 팔십오만 명이나 되는 걸 알 수 있죠. 평균의 함정에 대해서는 사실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많이들 아실 거예요. 평균에는 연령이나 연차 등 정말 중요한 사항을 고려하지 않고 말 그대로 평균일 뿐이니까요. 하지만 확실한 건 많은 근로자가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의 월급을 받고 있다는 것이겠죠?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을 받는 직장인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달에 오십 퍼센트를 저축한다고 하면 월 백만 원, 연 천이백만 원 저축이 가능합니다. 투자나 이자 소득을 제외하고 단순히 일억을 모으기까지 약 팔 점 삼 년이 걸립니다. 물론 오십 퍼센트가 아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모을 수도 있지만 사실 오십 퍼센트를 모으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월 삼백만 원을 받는 직장인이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마찬가지로 한 달에 오십 퍼센트를 저축한다고 하면 월 백오십만 원, 연 천팔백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저축으로 일억을 모으기까지 오 점 오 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많은 직장인의 월급이 이백에서 삼백만 원 사이인 것을 감안하면 빠르면 오 년, 늦으면 십 년 정도 열심히 저금을 하면 일억이 찍힌 통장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일억을 모으는 사이 이미 많은 자산이 상승하고 물가도 미친 듯이 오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을 하는 김대리는 얼마를 벌었다더라. 내 친구 아는 형은 코인으로 대박이 났다더라. 누군 집을 사서 몇 억을 벌었다더라 와 같은 이야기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근로 의욕도 떨어지고 작은 월급이 더없이 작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박탈감의 일부는 욜로족이 되기도 합니다. 저금해도 얼마 안 되는 거 현재를 즐기자며 그냥 사고 싶은 물건을 사고 택시를 타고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사 먹습니다. 아, 물론 저는 욜로족의 선택도 존중합니다. 가치관이 다른 거니까요. 그러다 보면 통장은 통장이 되죠. 다음 월급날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열심히 출근을 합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 월급을 받고 나면 다시 카드값을 내고 또 마주하는 통장. 무한 반복입니다. 그 사이 점점 나이는 먹어가고 주변 친구들, 직장 동료와의 비교로 허무함은 더 커져갑니다. 얼마 되지 않는 월급에 보이지 않는 미래, 점점 나이를 먹고 그마저도 다니기 싫은 회사가 어느새 놓칠 수 없는 동아줄이 되어 부당한 대우도 참을 수밖에 없는 상황. 너무 슬프지 않나요? 반면 동일한 상황에서 적은 월급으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기 위해 재테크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시작은 보통 짠테크로 출발하기 마련입니다. 작은 월급을 그나마 모으기 위해 한 푼 두 푼 아끼기 위해 지금 당장의 편리함, 소비보다는 인내를 택하는 거죠. 가끔 그런 짠테크가 싫을 때도 있고 flex하고 싶은 유혹도 자주 찾아오지만 참고 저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통장에 천만 원을 모았던 날, 기억나시나요? 저는 통장에 천만 원을 모았던 날 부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첫 알바비로 받았던 삼십만 원. 그때도 물론 세상 행복했지만 통장에 천만 원이 모인 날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그동안 해왔던 짠테크가 모두 보상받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짠테크를 하며 종잣돈을 모으는 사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재테크 수단인 주식, 부동산에 대해 공부해야 합니다. 단순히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고 뭐가 좋다더라 라는 식의 주변 사람들 말만 들을 게 아니라 자신만의 원칙을 찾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책도 읽고 신문도 보고 몰랐던 용어에 대해 공부하고 경제 유튜버 분들의 영상도 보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의 의견도 들어보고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재테크를 해나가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물론 공부를 하다 보면 조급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건 한 방을 위해 무리한 투자를 한다거나 모르는 상태로 무모한 시도를 해서 짠테크로 모은 소중한 종잣돈을 날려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만큼이나 실패한 사람들의 사례도 자주 찾아보곤 했습니다. 반면교사를 삼기 위해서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점점 자신만의 재테크 방법, 나에게 맞는 재테크 수단 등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작은 돈으로 조금씩 투자를 시작해보는 것. 저는 이게 재테크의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재테크는 일 년, 이 년 하고 그만할 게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해야 하는 거니까요. 물론 공부할 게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당연히 힘들고 리스크는 언제나 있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으로 혹은 운이 없어서 그도 아니면 코로나와 같은 외부의 요인에 의해 투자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서 사라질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선을 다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야 나중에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비굴해지는 그런 결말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고소득을 받으시는 분들, 특별한 기술이 있는 분들, 물려받을 자산이 많은 분들이 아니라면 평범한 직장인에 속한다고 생각하신다면 하루빨리 재테크를 시작하는 게 여러분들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재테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팔십팔 년생 직장인이었습니다. 저도 아직 재테크 공부하는 학생이라 같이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